다양한 함수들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합성 함수입니다. 합성한다는 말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말입니다. 합성, 합친다라는 말이죠. 두 개 이상의 함수를 합성, 합친다라는 뜻입니다. 그림으로, 먼, 그림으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함수 f와 g가 주어져 있을 때 이 두 함수를 합쳐보겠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집합 x의 원소 small x에서 출발을 합니다. 함수 f를 거쳐 에프엑스에 도착을 했고요. 이 에프엑스에서 다시 출발합니다. 이번에는 함수 g를 거쳐 지에프엑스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 small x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direct로 갈 수 있는 새로운 함수를 정의할 수가 있을 겁니다. direct로 갈 수 있는 이 새로운 함수를 두 함수의 합성 함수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함수 에프지가 주어졌을 때 집합 x의 임의의 원소 small x에 집합 y의 원소 에프엑스를 대응시킬 수 있잖아요. 이 에프엑스에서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누구를 거쳐? 함수 f 아니고 g를 거쳐. 다시 이 에프엑스에 집합 z의 원소 지에프엑스를 대응시킬 수가 있습니다. small x에서 출발해서 direct로 갈 수 있는 새로운 함수 정의할 수가 있고요. 이 direct로 갈 수 있는 새로운 함수를 f와 g의 합성 함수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기호로 표현할 때에는 어, 이와 같이 표현을 하는데 가운데 동그라미 기호 보이시죠? 이 동그라미는 영어로 circle이라고 읽습니다. G circle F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F를 거쳐서 출발을 했었던 거 기억하시죠? 먼저 함수가 F였고 나중 함수가 G였는데 뭔가 순서를 바꾸어서 표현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함수값 가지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 circle F라는 전체 함수의 값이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괄호를 활용해서 G circle F라는 전체 함수의 G circle F라는 함수 전체의 값을 이와 같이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small x에서 출발을 해가지고요. direct로 결국 어디에 도착을 하느냐? 지에프엑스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결과값이 결국 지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이 결과값과 순서를 맞춰주기 위해서 합성함수의 기호는 먼저 함수가 뒤에 오도록, 나중함수가 앞에 오도록 표현할 수밖에 없었다.
아, 하나 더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집합 X, 집합 Y, 집합 Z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집합 Y를 살펴보시면 함수 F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공역, 함수 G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정의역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small x가요, G의 정의역 바깥에 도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합성할 수가 없게 됩니다. 정의역이라는 말 자체가 정의가 되는 영역, 정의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뜻이거든요. G가 정의될 수 있는 영역 밖으로 도착을 하면 합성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것을 다시 표현해 보면 함수 F의 치역이 함수 G의 정의역에 어떻게 돼야 돼, 어떻게 되어야 하냐면은 포함되어야만 합성함수를 정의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뭔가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의외로 놓치기 쉽, 쉬운 부분인 것 같아서 짚고 넘어갑니다. 교과서 이백이십오 페이지의 문제 일 번입니다. 함수 F와 G가 주어져 있고요. 합성함수의 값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괄호 이 번입니다. F circle G 삼입니다. 먼저 함수가 G였잖아요. 정의역의 삼이라는 원소는 함수 G를 거쳐 출발합니다. 그렇게 도착해서 지 삼이 되었고요. 이 지 삼에서 출발해서 다시 누구를 거쳐? F를 거쳐 도착하게 됩니다. 먼저 지 삼 차근차근 하시면 돼요. 지 삼, G에다가 삼을 대입해 보시면 십이니까 에프 십이가 되겠습니다. 다시 F에다가 십이를 대입하시면 구라는 마지막 결과값을 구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괄호 삼 번도 마찬가지인데 같은 함수를 합성할 수도 있어요. 치역이 정의역에 포함되기만 한다면 마찬가지입니다. 정의역의 원소 마이너스 일은 먼저 F를 만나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게 에프 마이너스 일에 도착을 했는데 다시 출발합니다. 누구를 거쳐? F를 거쳐. 차근차근 해보시면 됩니다. 안에 있는 에프 마이너스 일부터 구해볼게요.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사가 되거든요. 다시 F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보시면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